투자의 법칙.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하면 안 하는 거예요. 응. 투자할 때가 맞더라도 누가 어떤 권위가 오는데 그 이야기 해봐라. 내가 이해가 딱 되면 그냥 투자하는 거예요. 근데 이해가 되기에 조금 그래. 그러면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이거는 무조건 안 하는 거예요. 이게 투자의 법칙이에요. 어, 내가 깨우뚱 하면서 투자하면, 아, 깨우뚱 거릴 때 그때 안 했어야 되는데 이 소리 분명히 하거든요. 실패하고 나서 그 소리예요. 어, 그러니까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는 안 해야 되는 겁니다. 아무리 좋은 일이 있어도. 응? 어, 요거고, 어, 내가 딱 들으니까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가 아니고 이거는 해야 돼 하면 투자하는 거예요. 근데 그렇게 하려고 그러면 내 실력이 있어야 그렇게 가능해요. 실력이 없으면 항상 갸우뚱거리거든요. 갸우뚱거릴 때는 아직 안 하는 거예요. 안 한다가 아니고 아직은 안 한다. 아무리 기회가 좋아도. 어, 기회는 내한테 오는 걸 계속 뻗치고 있으니까 요때는 어떻게 할까? 내가 모지려면 만일에 스승이 있다면 여쭙는 거죠. 어, 여쭤보니까 이런 걸 여쭤보니 거기에 대한 건 내가 모르는 걸 따주는 거죠. 아, 이거는 맞구나. 이러면 가는 거고. 하라 말하는 스승은 안 해요. 진짜 스승이라면 요걸 니는 투자해라 안 해라 이런 거는 박수들이 하는 거지. 스승은 그렇게 말 안 해요. 그 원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를 설명을 하니까 이해되게 딱 하니까 어, 이건 투자해야 되는 게 맞네. 이래가 하는 거지. 그럼 본인이 결정을 해야 되는 게 내 인생이지. 내가 하라 말아라 한 거는 내 인생이에요. 따라하는 거고. 어, 이런 것들은 박수들이 하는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항상 박수들이 내한테 도움될 때도 있지만 분명히 박수한테 도움받은 거는 박수로부터 뺏긴다 이래 되는 거예요. 응? 어, 그러게 저 이제 그 한보처럼 박수한테 도움받았거든요. 그래갖고 철강까지 해가지고 크게 일어났어요. 근데 박수한테 물었어. 묻는 대로 하다가 다 뺏겨버린 거거든 또. 그러니까 줄 때도 있지만 뺏길 때도 있다. 이게 내가 어느 정도 컸으면 박수 말을 듣는 게 아니에요. 어. 그러니까 크기 전에는 박수 말을 듣고 컸는데, 어. 크고 나서는 박수하고 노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우리 대기업들이 전부 다 책사들을 박수들한테 도움을 받아서 커가지고, 난 좀 박수들 말 듣다가 전부 다 깜빵 가고 청문회 가고 다 한 거거든요, 지금 이게.
음. 그러니까 그런 게 크고 나면 스승을 만나는 거고, 작을 때는 책사를 만나서 내가 도움받아서 크는 거고. 그러니까 스승을 만나서 도움받으면서 하는 일은 어떻게 하느냐면 이 사회에 필요한 일을 하면서 존중받고 존경받으면서 성장하는 거고, 박수들 말을 듣는 거는 내가 재산을 갖고 힘없는 거 힘을 키우는 거고, 가진 힘을 갖고는 스승을 만나야지 이걸 운용을 잘해가지고 사람한테 늘 이롭게 하고 이 사회도 이롭게 하고 존중받으면서 저절로 성장을 하는 빛나는 인생을 사는 거고, 여기 다른 거죠. 그러니까 조금 이제 그 투자의 법칙이라는 거 이런 거를 조금 알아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따보니까 어, 명분 없이 내가 돈을 버는 거는 무조건 나간다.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. 투자를 해도 명분이 있는 데다 해야 된다 이 말이죠. 이제부터는 그래요. 이 코로나 이후로 투자하는데 명분 없이 했다. 이건 무조건 없어지는 돈이에요. 명분이 그만큼 중요하다 앞으로는. 인생에도 명분이 중요하고, 어, 누구를 내가 돕더라도 명분이 없이 도우면 그거는 내가 지금 얻어 터진다는 거죠.